네, 안녕하세요. 오늘 비트코인 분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재 시각은 이월 십팔일 예, 오전 열 시 이십삼 분경이고요. 예, 어제자 일봉을 보니까 예, 저항대에서 어, 횡보를 해주는지 싶더니 강력하게 상승 돌파를 해주는 양봉 캔들을 보여줬습니다. 어, 이런 비트코인 강한 모습은 어, 거의 대세 상승장 때 보여줬던 그런 모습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모습이었는데요. 어, 제가 지금 그리고 있는 시나리오는 두 가지입니다. 예, 만 천육백 불, 만 천육백 불에서 조정을 주고, 어, 그 다음에 올라갈 것이다. 그리고 두 번째, 아, 만 이천팔백 불대, 그러니까 만 삼천 불대를, 어, 찍고 도달을 해주고 그 다음에 조정을 줄 것이다. 예, 첫 번째 시나리오의, 어, 근거는 예, 저항대, 저항 매물대가 있고요. 여기도 꽤나 강력한데요. 어, 삼십팔 점 이 퍼센트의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이 있는 위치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일반 차트에 장기적인 하락 추세가 있는 위치이기도 합니다. 어, 이런 세 가지 저항대가 겹쳐서 여기서 저, 조정을 가능성이, 조정을 줄 가능성이 높다고, 어, 보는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예, 만불대 저항을 오히려, 어, 돌파를, 강력하게 돌파를 해주고 이, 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기, 보여줬기 때문에 에, 어, 구천삼백 불대까지, 어, 조정을 받기보다 오히려 만불대에서 일 차적인 지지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어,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예, 어, 그 다음에, 어, 생각을 예상을 해보자면 예, 그 다음에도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이렇게 만 천육백 불까지 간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예, 발생이 되겠죠. 어, 그릴 수가 있게 되겠는데요. 만불에서 지지를 받는다면 예, 이렇게 나오게 되겠고요. 어, 아니면, 어, 오른, 왼쪽 어깨 위치까지 오른쪽 어깨가 나타난다 그러면 구천이백 불, 아, 구천이백팔십 불대까지, 어, 나오게 될 텐데요. 하락세가 나오게 될 텐데요. 어, 그때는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만 삼천 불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만 삼천 불대도 오히려 이런, 아, 다 재차 아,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그리면서 상승할 수 있는, 어, 그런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만불대가 오히려 좋아 보이긴 하는데요. 아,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재차 나오게 될지, 어, 한번 지켜봐야겠고요. 어, 두 번째로 중요한 점은 예, 자, 현재 시각, 어, 현재 매매의 중요한 점은 알트 매매에 신중을 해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이 어, 급작스럽게 상승을 해줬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어, 강력한 조정을 주지 않고 계속적으로 상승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비트코인 조정이 나타나게, 나타나게 된다면 한 번에 나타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그동안 어, 비트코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르는 동안 오르지 못한 알트코인들은 당연하게 어, 비트코인이 어, 급락을, 어, 단기간에 급락이 나오게 되면 타격을 받게 되기 때문에 어, 신중해야 된다, 예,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어, 비트코인이 오히려 조정을 받게 된 후에 그 다음에 알트코인을 매매하는 것이 어, 좀 더 어, 안정적인 어, 그런 매매 방법이 될 수 있다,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하, 하려고 어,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오늘 말씀드릴 알트코인은 예, 스텔라루멘, 스텔라 루멘인데요. 스텔라 루멘은 예, 그때 말씀드렸던 이후에 비트코인의 강력한 상승이 나오면서 자연스럽게 예, 사토시 어, 단위이기 때문에 사토시의 가격이 어, 빠지고, 빠지고 있는 상태인데요. 어, 그렇게, 그렇게 어, 트렌드가 이탈이 됐어요. 어, 상승 트렌드가 이탈이 됐는데 강력한 이탈은 아니지만 에, 트렌드가 지금 깨진 상태이기 때문에 어, 객관적으로 보면은 익절이 어, 당연히 좋겠죠. 왜냐하면 트렌드가 이탈이 나오고 어, 매수세가 특별히 붙지 못한다면 비트코인이 조정을 줄 때 삼천오백이나 삼천 사토시까지 쭉 내려갈 가능성도 어, 없지 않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익절, 어, 익절이 좀 객관적인 판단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때 뭐 매수 기회가 나오면 그때 매수하면 되겠고요. 어, 리플 같은 경우는 일 차적인 상승, 일 차적인 상승은 보여줬는데요. 일 차적인 수렴 상승, 이탈은 보여줬는데 어, 비트코인이 조정을 줄 때까지, 그때까지 본격적인 상승을 보여줄 수 있을지 어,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그거는 뭐 그때까지 상승세가 보여줄지 나타날지 거의 확률이 어, 한 반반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저는 어, 익절은 하지 않고 있는데 어, 비트코인이 이제 profit target에 도달하게 되면 리플도 같이 어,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오늘의 내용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비트코인은 예, 만 천육백 불 또는 만 이천팔백 불, 만 삼천 불 정도에서 어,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 아, 그리고 두 번째로 어, 저항을 받더라도 어, 만 불에서 일 차적인 조, 어, 지지를 받고 여기가 아니라면 구천이백팔십 불대에서 어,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 어, 그리고 역헤드 숄더 패턴을 어, 그리면서 재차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알트 매매는 신중하는 게 좋다. 예, 세 번째로 알트 매매는 어, 신중하는 것이 좋다. 어, 네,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